안녕. 안녕하세요. 저희는 함께자람 교육봉사 과학동아리 키위입니다. 키위는 키워나가는 위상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는 매주 11시부터 12시까지 1시간 동안 교육봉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 친구들의 이야기를 한마디씩 들어보겠습니다.
저는 아이들을 도와주면서 저도 과학에 대한 지식을 갖게 되었습니다.
제가 가르치는 아이가 발명품을 만들고 즐거워하는 걸 보면서 보람을 느꼈습니다.
저는 아이에게 제가 학교에서 배운 과학 지식을 알려줄 때가 제일 보람찹니다.
아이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면서 제 진로에 다가가는 것 같아서 좋았습니다.
과학 실험 경력을 더 많이 쌓게 된 것 같습니다.
아이들이 성장해 나가는 모습을 보면서 저도 뿌듯합니다.
아이들에게 과학 지식을 전달하면서 새로운 과학 지식을 얻고 아이들이 성장하는 모습을 보며 뿌듯함을 느꼈습니다.
아이들에게 과학 지식을 전달해주면서 뿌듯함을 느꼈고 저도 과학 지식을 얻을 수 있어서 보람찼습니다.
아이들을 가르쳐주면서 저도 배울 점이 많다고 느꼈습니다. 아이들을 가르쳐주면서 즐거웠고 저도 그 안에서 배울 점을 배웠습니다.
아이들이랑 같이 만들면서 저도 배울 점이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아이들이 재밌어하니까 저도 같이 재밌게 만들었던 것 같습니다.
하나, 둘, 셋. 안녕.
자, 이거의 원리를 얘기해 주세요.
이게 원리 뭐냐면요, 여기 테니스 공이 이거 방아쇠에 의해서 나가지면서 이렇게 떨어지면은 이렇게 중력가속도 이용해서 이렇게 치고 이렇게 공이 나오면서 이렇게 굴러가는 건데, 이게 레일이 완전히 설계가 되지 않아서 이렇게 부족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일단 한번 다시 한번 시험 대강 해볼게요. 해봅시다. 시작.
다시 다시요.
되긴 됐었나요?
네, 됐어요.
시작.
그
시작.
자, 이제 한번 해봐. 잡아보고.
더 꾸며야 될 것 같아요. 해볼게요. 아, 선생님, 구슬 붙일까요?
자, 시작. 시작. 음료수 뽑으면 자, 준비 시작.
저희는 매주 토요일 11시 1시간 동안 과학봉사를 진행하는
키위였습니다.
아니, 거기 원래 아직 안 들어갔어요.
어디에 있나요?
네, 각자 재료 및 준비물에 방금 썼던 거 하나씩 써보자.
이 중에서 몇 개 골랐어?
5개는 쓰자. 3개, 3개.
이 중에서 3개, 3개.
3개 이상씩 쓰기.
그러니까 이거 3시간.
아, 약간 다 돼갔다.
오.
잠깐만, 다시. 야, 여기 다시 껴.
잠깐만.
고정이 안 돼.
다시.
다 같이 이겨냅시다.
화이팅!